케이크를 만들어야 되니까 빵을 조그맣게 하나만 해놔요. 그리고 진짜 케이크도 있어요. 어, 이게 손으로 반죽하면 힘드니까 국자로 하더만. 어, 요런 걸로 막 해줬어요. 이렇게. 그 요리하시는 분들 맞죠? 막 있어 보이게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 있어 보이게. 어, 무슨 케이크냐면 바로 초코 케이크예요. 이렇게. 근데 계란을 풀어놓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계란을 빵에 풀어놓는 이유. 어, 모르시는 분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부드러워지기 위해서와 그 다음에 있어 보이기 위해서와 그 다음에 어 여기까지. 음. 종이 호일을 여기다 깔아줘야 됩니다. 여기다 깔아줘야 돼. 이미 망했어 포기하라고 하는데 응 아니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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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성공하면 너 어떡할래 너 어떡할래. 오늘은 케이크 안 태우고 성공한다 어떡할래. 성공하면 어떡할래 안 타면 어떡할래 맛있으면 어떡할래.
형 분위기 흐려서 미안한데 물 넣는 순간부터 그건 그냥 생크림 수제비야.
응 아니야. 아니 이 자식들이 말이야, 니네 몇 살이야? 나 스물다섯 살이다. 나 내일 모레 반오십 되거든? 내가 안 태우고 진짜 만든다니까. 사십이야? 내가 내일 모레 반오십이야. 나한테 대들지 마. 서른여덟 살이야? 마흔 살이야? 스물여섯 살이야? 마흔다섯 살이야? 나 내일 모레 반오십이니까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진짜 신기하게도 내 팬분들은요 나이 상관없이 다 관종이에요. 내가 관종이니까 팬분들은 비제이를 따라간다고? 어린 친구들도 관종이고 나보다 나이 많은 어른 형님 막 사오십 대 형님들도 관종이에요.
하타터님 별풍선 열.
여러분 인생은 이렇게 어, 기승전 관종. 어, 내가 관종이니까 팬분들 다 관종이에요. 어 나이스. <laughs> 예, 이제 어, 이거 초코를 엄마가 아까 중탕을 해주셨는데 날씨가 추워서 초코가 어, 엄마가 중탕 해줬는데 얼었어요. 이거 다시 할게요. 어, 이거를 해서 저기다 뿌려야 되거든요. 어, 호, 아니 호떡이래. 이거 케이크예요. 호떡이 아니라 이거 케이크입니다. 오케이, 일단 어, 초콜릿을 여기다 넣어줘요 여러분. 초코파이 아니에요. 형 도대체 뭐 만들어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어, 케이크인데? 어, 이거를 고루고루 돈가스 아니에요. 아, 돈가스? 돈가스 아닌데? 초를 꽂아줘야 되거든, 초? 어, 이 주년이니까 초를 두 개 꽂을게요. 제사 지내라고? 아, 제사가 아니라 동네가 시골이다 보니까 초 같은 게 없어. 내가 머리가 좋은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아! 어, 기름? 어, 어. 사람은 저처럼 머리를 써야 됩니다. 이러면 초가 떨어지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아요. 돌가루? 조금 떨어졌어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왜? 나는요 돌까지 씹어먹는 나이야. 내 오십, 내년에 반 오십. 아니 내년에 오, 오십? 아, 이, 아, 이 멘트가 뭐였지? 최고다 윽박 하트 이 주년 축하해. 여기 꽃 선물이랑 어 진짜 케이크 선물도 있어요. 대박이죠? 내가 사온 거 아니거든요. 와, 참나. 와, 어이가 없네. 야, 나도 선물 받았거든요. 예? 내가 사오기는. 야, 명자야, 오빠가 사왔어 안 사왔어? 솔직히 말해봐. 명자야, 오빠가 사왔으면 지져. 안 사왔으면 짓지마. 하나, 둘, 셋! 넌 그냥 오빠한테 관심이 없구나. 이 주년 축하합니다. 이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윽박이 이 주년 축하합니다. 짜짜짜짜짜. 이게 진짜 빵이구나. 근데 내가 만든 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만든.
최고다무뿌뿌님 별풍선 이천이백이십이 개 흐름이야. 이 주년 축하한다 사랑한다 이시부레문어야.
형님, 나한테 좀 왜 그래요? 맨날, 어? 맨날 나한테, 야, 이 멍청한 무녀대가리 새끼야. 또 실패했냐? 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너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맨날 공지에다가 욕 쓰면서 형 왜 이렇게 츤데레예요, 츤데레. 근데 장문충으로 공지사항은 쓰지 마요. 형 남자 좋아해요? 어, 이제 제가 만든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뒷부분은 이래요. 아, 빈츠라고? 빈츠 아니야! 호떡 아니야!
지지님 별.
아니, 맛을 한번 볼게요. 잘 만들었거든요? 뭐지? 맛있어! 뒤에도 하나도 안 탔어요. 와, 진짜 팬분들 고맙습니다. 음, 윽박이 방송 맨날 맨날 열심히 할게요. 앞으로도 윽박이가 어, 삼 주년 방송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